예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목 통증이라든가 목이 좌우로 안 돌아갔을 때 좋은 스트레칭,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꿀팁입니다. 미친 꿀팁. 자, 첫 번째는, 자, 왼쪽 손으로 오른쪽 귀를 잡고, 자, 선 상태에서, 자, 지그시 왼쪽으로 3초 동안 당겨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잡고, 자, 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셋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고, 자, 두 번째는, 자, 양손을 꽉 찢기고, 자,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, 자, 고개를 앞으로 쭉 당겨줍니다. 자, 다시 원위치, 다시 쭉 당겨주고, 자, 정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당겨주고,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자, 마지막 세 번째는, 자, 양손을 꽉 지켜보세요. 자, 꽉 지키시고, 자, 양손 모지를 딱 턱에다 갖다 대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턱을 위로 쭉 밀어주세요. 자, 3초 동안 하나, 둘, 셋. 다시 내리고, 다시 하나, 둘, 셋. 내리고, 다시 하나, 둘, 셋. 내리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목 통증이라든가 목이 잘 안 돌아갔을 때 좋은 스트레칭 운동법이에요. 세 가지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꾸준하게 성실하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목이 좌우로 잘 돌아가고, 뭐 예를 들어서 목에 담이 걸렸다거나 목이 잘 안 돌아간다거나 그런 분들한테도 아주 좋습니다. 강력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정말 효과 직방입니다. 자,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아직도 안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. 저는 다음 건강정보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, 자, 운동 열심히 하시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세요. 저도 지금 운동 헬스장 가서 2시간 하고, 자, 몸짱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조각상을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 중입니다. 자, 열심히 하시고 자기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십시오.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